네, 소개받은 경기도의회 이영희 의원입니다. 3기 이능 회장님, 시간 주세요. 20초. 자, 여러분들 오늘 사회 각자 여러 활동을 맡았는데 오늘 총동문회 맞이해갖고 1500 모인 것 같습니다. 뜻깊은 자리 되시고요. 멋진 자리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상수 용인시의회 의원입니다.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윤선 시의원입니다. 오늘 모현중학교 제50주년 한마음 체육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이게 보니까는 우리 육회가 유니폼까지 딱 맞추고 제일 많이 온 것 같아요. 저희 집사람이 있어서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그동안 우리 모현중학교 반세기 동안 지역 발전과 유수한 인재 양성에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발걸음에 박수를 보내면서 오늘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의회 박인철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서 좋은 인사 말씀 많이 해주셨고요. 제 뒤로도 아직 인사하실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줄이겠습니다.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병민 시의원입니다. 올라오면서 처음 아는 사실이 있는데 저기 8회 분들이 저희 아버지 친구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가 유원리 출신인데 이게 조금 발전이 더뎠으면 저도 모현중학교로 올 수 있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모쪼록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모현중학교 총동문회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8회 졸업생 조혜란 의원입니다. 늘 우리 8회 졸업생들이 저를 위해서 늘 응원해주고 또 격려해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또한 또 우리 동문님들께서 광주 지역에서 많이 살고 계신데요. 저 많이 응원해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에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오늘은
인사 말씀은 저기.